大家好,我是裴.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비제이 페이 배정현입니다. 아, 제목이 너무 슬프네요. 언제쯤 우리는 좋아질까요? 벌써 그래도 십오 강입니다. 우리의 중국어는 곧 좋아질 거라고 믿고 오늘은 이 언제에 대해서 학습해 보도록 할게요. 자, 오늘의 첫 번째 문장은요. 조금 슬픈 예에서 가지고 와봤어요. 자, 첫 질문입니다. 最近 최근에 生意好吗?最近生意怎么样?最近은요, 최근 한자 그대로고요. 生意는요, 중국인들이 이야기하는 사업, 비즈니스를 뜻해요. 그리고 怎么样은 알고 계시죠? 어때요? 라는 표현입니다. 生意怎么样의 生意를 잘 보시면요, 삶의 의미라고 볼 수 있어요. 즉, 글자가 만들어지는 이 시기가 언제였는지는 알 수 없지만 사업을 한다는 거, 즉 돈을 번다는 건 중국인들에게 삶의 의미였기 때문에 이렇게 뭔가 되게 근사한 글자가 나오지 않았나 싶어요. 최근에 사업이 어때? 라는 표현입니다. 같이 발음해 볼게요. 最近生意怎么样?最近生意怎么样? 혹은 사업을 콕 집어서 얘기하는 것이 조금 조심스럽다면 요즘 어때요? 이렇게 안부를 물을 수도 있어요. 그럼 그때는 요건 살짝 넣어두고 最近怎么样? 이렇게 쓰실 수도 있겠습니다. 最近怎么样? 요새 어때요? 근데 사업이 딱 궁금하면 最近生意怎么样? 요새 일하시는 거 어때요? 最近工作怎么样? 이렇게 물어보실 수 있겠죠? 자, 답변을 해볼게요. 商店老板이니까 어떤 가게를 운영하시는 대표님이신가 봐요. 商店老板이 说 말씀하십니다. 哎呦,哎呦 중국 영화에서 굉장히 많이 나오죠. 哎呦는요, 뭔가 불평을 하거나 아픔, 고통을 호소할 때 哎呦, 어휴, 不怎么样, 그냥 그래요 라는 표현인데요. 怎么样이라고 물었는데 不怎么样이라고 답변을 했어요. 어때요? 뭐 어때요 할 거 아니에요. 뭐 안 그래요. 그냥 그래요 라는 표현이 되겠습니다. 실제 현지인들이 많이 쓰는 표현이니까 怎么样을 외운 김에 不자까지 붙여서 기억해 주세요. 哎呦,不怎么样. 哎呦,不怎么样. 질문부터 다시 연습해 볼게요. 最近生意怎么样? 시작! 最近生意怎么样?哎呦，不怎么样. 시작! 哎呦，不怎么样. 다음 문장입니다. 什么时候最红火?什么时候 요게 오늘의 메인이에요. 什么时候 네 글자라서 긴 것 같지만 영어로 when도 네 글자니까 중국어도 什么时候 네 글자로 기억하세요. 이게 when의 의미고요. 언제의 의미예요. 자, 什么时候 언제 제일, 最,红火는 잘 나가요. 제일 잘 돼요 라는 표현이고요. 红火가红 빨갛다, 火 불난다. 이게 언제 불나요 이런 거 아니고요. 언제 불티나요? 언제 제일 잘 돼요 라는 표현이에요. 중국인들이 빨간색 좋아하시는 거 아시죠? 그때 红火 중국인들이 좋아하는 빨강이 다 담겨 있어요. 자, 그래서요. 예전에 투애니원이 불렀던 내가 제일 잘 나가는 중국어로 我最红이었어요. 투애니원이 부릅니다. 我最红. 红 한 글자로 쓸 수도 있고요. 두 글자로 红火라고 쓰셔도 돼요. 그러면 什么时候最红 이거랑 什么时候最红火 같이 쓰실 수 있는 표현이에요. 입에 딱 붙는 걸로 표현해보세요. 什么时候最红火 혹은 什么时候最红 쓰실 수 있고요. 자, 언제 제일 잘 나가요? 十二月. 요 겨울 상품 판매하는 업체였나 봐요. 그래서 十二月, 십이월 달에 제일 잘 나가요. 문장을 full sentence로 구성을 한다면 我们公司 아니면 우리 가게는 我们商店十二月最红火라고 쭉 나열하실 수 있겠죠. 十二月最红火 혹은 十二月最红 혹은 十二月最好 이렇게 쓰실 수 있겠습니다. 십이월이 제일 잘 된대요. 근데 이제 이분은 어, 사업을 중국에서 하시고 계세요. 그래서 질문을 이렇게 해봤어요. 아, 그러면 한국에는 언제 돌아오세요? 那你什么时候 언제 回 돌아온다, 돌아온다, 어디로? 한국으로. 那你什么时候回韩国? 언제 한국으로 귀국하세요? 什么时候回韩国? 답변을 해볼까요? 我也不知道. 저도 모르겠어요. 赚钱不容易.赚钱 돈을 번다는 게 赚钱 진짜 중요한 단어죠. 赚钱 돈 버는 게 不容易. 容易는 용이하다, 용이하지 않다, 쉽지 않네요 라는 표현이 되겠죠. 赚钱不容易 돈 버는 게 쉽나요? 라는 표현이 되겠습니다. 첫 문장부터 읽어볼까요? 什么时候回韩国？我也不知道。赚钱不容易. 여러분 발음도 한번 들어볼게요. 什么时候回韩国? 시작! 什么时候回韩国? 그리고 답변해 볼게요. 我也不知道. 시작! 我也不知道. 좋아요. 마지막 문장입니다. 赚钱不容易. 시작! 赚钱不容易. 이렇게 쓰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什么时候에 什么时까지는 쓸 수 있겠는데 호자 못 쓰신다는 분들 너무 많아서 제가 하나 만들어 봤어요. 什么时候의 什么는 무슨 시기죠. 그래서 언제가 됐는데요.
떼시자까지는 잘 쓰시는데 호자 하도 못 쓰시겠다고 해서, 자, 사람인 변이 있으니까 사람의 시간은, 우리 사람의 시간 할 때 사람의 시간은, 근데 시간이니까 요걸 이렇게 옮겨도 돼요. 사람의 시간은 그렇게 화살 같아. 그래서 여기 끝에 있는 게 화살이거든요. 사람의 시간이 그렇게 화살 같아. 그래서 중국인들도 시간이 화살 같다고 생각하나 봐요. 그래서 시호에 화살이 들어갔네요. 什么时候 언제 라는 표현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 쓰기 어려운 什么时候에 조금 기분 좋은 예를 가지고 문장을 좀 구성해 볼게요. 자, 첫 번째 질문입니다. 제가 묻습니다. 我们什么时候喝一杯?我们什么时候喝一杯? 요거는 느낌 딱 오지요? 我们什么时候 우리 언제 喝一杯 했어요. 근데 여기에 지금 酒라고 쓰지 않았거든요. 근데 우리하고 똑같아요. 우리도 우리 언제 한잔해? 라고 물어보지 우리 언제 술 한, 술 마셔? 라고 잘 쓰지 않거든요. 중국인도 똑같아요. 이게 우유나 요구르트일 리는 없어요. 이거는 그냥 酒라고 명시되지 않았지만 누구나 다 당연히 술이라고 생각할 거예요. 我们什么时候喝一杯?我们什么时候喝一杯? 우리 언제 한잔 할까? 그리고 중요한 거, 一杯 한 잔이라고 물었지만 진짜 한 잔 아니에요. 언제 한 번 술 먹을까? 라는 표현이지 정말로 한 잔만 딱 먹는 거 아니에요. 我们什么时候喝一杯? 답변해 볼게요. 어, 성격이 급해요. 진취적인 사람이에요. 今天吧.今天吧. 오늘 하죠. 말 나온 김에. 今天吧. 오늘로 갑시다. 오늘 합시다. 怎么样? 어때요? 라는 표현이죠. 好不好?怎么样?今天吧.怎么样? 자, 다시 한번 권유해 볼게요. 我们什么时候喝一杯?我们什么时候喝一杯? 답변. 今天吧.怎么样?今天吧.怎么样? 자, 다음 문장. 我没问题.我 나는 没有 없어. 问题 문제 없어. 나는 no problem이야. 나는 오늘 먹을 수 있어. 我没问题. 근데 당신은 你明天不工作吗? 저는 괜찮은데 내일 일 안 하세요? 我没问题.你明天不工作吗? 내일 근무 안 하세요? 라고 물어봤고요. 이제 이 정도는 금방 해석하실 수 있으시죠? 자, 그러니까 동료가 굉장히 이 소식을 얘기합니다. 음, 我上司不在公司，他去中国出差. 일 안 하나 봐요. 왜 안 하냐면 我上司는요, 한자를 그대로 옮겨볼게요. 상, 사. 우리 상사님이, 우리 상사느님이 不在公司 회사에 부재 중이셔. 즉 회사에 안 계셔. 他去哪儿? 그는 어디에 갔을까요? 他去中国出差.出差 처음 나왔어요. 出差, 출장, 出差고요. 다시 한번 我上司不在公司，他去中国出差. 우리 상사님이 중국 출장 가셔가지고 어때요? 술을 마실 수 있어요. 오늘 술 마셔도 괜찮아요. 자, 자, 그 내용이고요. 다시 한번 질문해 볼게요. 我没问题. 난 괜찮은데? 你明天不工作吗? 여러분도 시작. 我没问题。你明天不工作吗？我没问题。你明天不工作吗? 답변해 볼까요? 我上司不在公司，他去中国出差。시작. 我上司不在公司，他去中国出差。한 번 더. 我上司不在公司，他去中国出差. 자, 기분 좋겠죠? 이렇게 쓰실 수 있고요. 자, 한 번 더 什么时候를 써야 되니까 이걸 물어볼게요. 그럼 너의 상사님은 언제 오시는데? 라는 문장으로 만들어 볼게요. 他는 上司겠죠? 他什么时候回国? 그는 언제 귀국하는데? 중요한 답변입니다. 음, 星期四回国.星期四 아직 기억하시죠? 목요일이에요. 星期四回国. 목요일날 귀국하셔서 오늘은 끄떡없어. 그러니까 오늘은 今天不醉不归.不醉不归 고품격 비즈니스 중국어를 지향하는 자, 우리 파고다의 비즈니스 교재입니다. 不醉不归는요. 醉가 아까 취하는 거였어요. 근데 不醉니까 안 취하면 不归. 이거는 우리 귀가하다 할 때 귀, 귀국하다 할 때 귀자예요. 우리 귀천이라고 하죠. 그래서 귀, 돌아가다 할 때 귀자인데요. 일반적으로 말을 할 때는 回를 많이 쓰고요. 글로 쓸 때, 멋지게 쓸 때는 이 귀자를 많이 씁니다. 얘는 발음이 归라고 나고요. 不醉不归라고 해서 오늘 안 취하면 不归 귀가 안 한다. 즉 먹고 죽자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오늘 아주 먹고 죽읍시다 라는 표현이 되겠죠. 자, 질문부터 해볼까요? 他什么时候回国? 시작! 他什么时候回国? 목요일 星期四回国. 시작! 星期四回国。今天不醉不归。今天不醉不归。 다시 한번 今天不醉不归 이렇게 쓰실 수 있겠습니다. 근데 이런 표현은 중국인과 술자리를 할 때 내가 술을 잘 할 때만 말씀을 하셔야 돼요. 자, 그러면 星期四回国,今天不醉不归까지 보셨고요. 오늘 기억하셔야 될 건 꼭 할 줄 아셔야 되는 건 언제라는 표현이에요. 什么时候,什么时候. 그 뒤에 여러 가지 문장을 넣어서 연습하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 다음 시간에 또 뵐게요. 我们什么时候见？明天见。